금휘궁 오늘의운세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금전운, 재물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이천이십일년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확실한 결과를 생각해 보지 않고 무턱대고 무슨 일에나 손을 대다가 몇 번의 손해가 따르기 쉽다. 의리 때문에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해 과격한 행동을 보이다가 구설과 시비를 초래하기도 하겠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을 만나 고통을 당할 수 있으니 인간관계에 특히 신경 써라. 소띠운세. 끝까지 노력하여 목적을 성취하라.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의기투합하니 일은 해결된다. 나아가려는 의욕은 있으나 뜻대로 되지 않고 몸만 고달프고 좌절과 실망이 따르는 하루가 되겠다. 매사가 마음먹은 대로 잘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만 때론 손해를 보면서 일을 계속해야만 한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조심은 항상 해야 한다. 세상사는 변화무쌍하여 좋은 일이 나쁜 일로 변할 수도 있다. 품위에 흠이 가게 되는 것이 매우 큰 타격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자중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사업운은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최대한 지출을 줄이면서 때를 기다려야 한다. 토끼띠운세. 관공서나 공적 일로 실익이 있겠다. 고통 끝에 즐거움이 있으니 발전적 아이디어를 위해 합심하라. 의기투합하여 목표를 세우고 일을 준비하는 형상이다. 열심히 일하고 좋은 음식도 먹겠다. 성취욕이 강한 날이다. 마치 노래가 히트를 쳐서 돈을 버는 모습이다. 금전을 쓰면 아이디어는 얻는다. 용띠운세. 성격도 다소 내성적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독단적인 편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성급하게 일을 서두른다면 자칫 오리무중으로 빠져 진퇴양난의 형상에 처할 수도 있다. 운영비의 지출이 늘어날 전망이니 낭비를 막아 지출을 억제하는 것이 좋겠다. 뱀띠운세.
착실히 모아서 큰 것으로 이룰 수 있겠다. 정부, 공공기관과 연관된 일을 하면 좋다. 자존심과 오기를 자제해야 흉액을 피할 수 있다. 뜻이 맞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겠다. 이것저것 챙길 수 있는 게 많다. 실력 있는 사람과 인연이 생기니 사는 문제에 대해 답을 찾겠다. 말띠운세. 무의식 중에 얻게 되는 기회를 잘 잡으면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이다. 장기적인 입장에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따르게 됨을 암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자격증이나 요건을 구비하여야 운에 따르는 복을 받아들일 기본적인 준비가 되었다고 볼 수 있다. 양띠운세. 자만심을 버려야 길할 수 있다. 가족 간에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실수나 착오가 염려된다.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형상이다. 일의 정확도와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고 인내하라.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겠다. 재산이나 명예를 얻을 수 있다. 필요한 일을 성사시킬 수 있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의식주에는 근심이 없으니 건강에 유의하고 품위와 권위에 흠이 될 행동이나 언행에 주의하라. 한번 이루고 한번 패함은 인간지 상사이다. 몸을 닦고 선을 쌓으면 화가 변하여 길로 될 것이다. 경영하는 바는 낭패를 보게 된다. 기람이 변하여 흉이 되니 수고를 하나 공이 없을 것이다. 닭띠운세. 가족 간 갈등으로 마음 상할 수 있다. 돈으로 인해 명예의 손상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라. 욕심으로 대사를 망칠 수 있겠다. 이유 없이 마음이 불안하고 일이 거꾸로 돌아가는 느낌이다. 교통사고나 화재를 조심해라. 투기나 사행성 오락에 관심이 갈 수 있다. 예기치 않은 사고가 생긴다. 개띠운세. 천관산에 비와 우레가 온다. 마음과 몸이 곤고하니 집에 있음이 상책이다. 사업 면을 보면 갈수록 주변의 상황이 호전되면서 발전의 기틀이 마련되는 형상이다.
그동안 때를 기다리며 노력을 해온 사람에게는 다시 없는 좋은 기회가 되는 운이다. 돼지띠운세. 문서상 손해를 보고 갈팡질팡하겠다. 사고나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안전에 주의해야 한다. 나서면 손해다. 조심히 보내야 되는 날이다. 예상치 않은 일로 차질이 생길 것으로 보여진다. 어려움을 피하기보다 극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예기치 않은 사고를 조심해야 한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대일 전화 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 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